왜 그래?
아니, 내일 진짜 중요한 소개팅 있단 말이야. 근데 얼굴이 이래서 어떡해.
아, 난 또 뭐라고. 이거 써봐.
아니 근데 피부가 정말 애기 같으시네요.
아, 아니에요.
어? 얼굴에 뭐 묻었어요.
네? 뭐가 묻었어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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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름다움이요. <laughs> 아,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
아, 네.
네. 아, 그 뭐 그래도 뭐 첫만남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뽀뽀 한번 이렇게.
아, 무슨 첫 만남부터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에이디엘 에버케어 크림으로 트러블과 발진 그리고 사랑을 함께 잡으세요.
강황의 쿠쿠민 성분이 트러블과 발진을 잡아주는 다이아피아 에이디엘 에버큐어 크림.